뭐야?
아, 저기 있다. 여기.
아, 왜 이거 안 맞아?
컴퓨터 같다, 이거.
컴퓨터 같아요? 뭐 지절한 거 잡은 거야? 어라? 아, 아, 아니 그 내 지절한 게 있어서 내가 지절시킨 게 있어서 그런 그런 거야. 놀라지 마라. 뒤에 사람? 이치 리얼? 독종아, 쌈 싸먹자.
음.
나도 가는 중. 나 가는 중.
<laughs> 잠깐.
아, 오토바이 어딨어?
나도 가는 중.
끝났다고?
재밌냐? 혼자 노니까?
풀짝.